오늘 다루게 될 주제는 자연양 개발입니다. Low Impact Development를 줄여서 엘아이디라고 불립니다. 엘아이디는 도시화에 따른 불투수면 증가로 인한 자연적 물순환체계 훼손 및 파괴, 수생태계 등을 개발 이전의 상태에 최대한 가깝게 만들기 위해 토지 이용 계획 및 도시개발 기법입니다. 엘아이디는 강우 유출 발생 지점으로부터 침투, 저류 등을 이용하여 발생원에서부터 빗물을 관리하여 유출량 저감 및 비점 오염원 저감 등 자연적 물 순환 체계를 확립하고 건전한 열순환을 유도하는 기능을 합니다. 엘아이디는 특히 도심 속 생태 공간을 조성하기 위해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도시는 산업화 및 도시화로 인해 도로, 건물 등 불투수면의 비중을 높였지만 여러가지 문제로 인해 이에 대한 대책으로 투수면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엘아이디 기법도 이에 해당되며 홍수를 예방하고 비점 오염 물질의 유입을 감소하는 데 효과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엘아이디는 도시 공간 속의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혔으며 도시 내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도시에 엘아이디를 적용한 기술 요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아홉 가지 엘아이디 시술이 있습니다. 먼저 식생수로입니다. 식생수로는 식물을 심는 수로를 조성하여 토양과 식물의 여과 및 흡착작용을 통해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식생체류지가 있습니다. 식생체류지는 식물이 식재된 토양층과 모래층, 그리고 자갈층, 여재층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식생들이, 식생들을 식재하여 강우 유출수를 식재 토양층과 지하에 침투시키고 오염물질을 저감하는 기능을 합니다. 세 번째는 식생여과대입니다. 식생여과대는 완강, 왕경사에 설, 설치되며 강우 유출수의 지하 침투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앞서 말한 식생수로와 같이 여과 및 흡착 작업을 통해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기능을 합니다. 네 번째는 식물 재배 화분으로 흔히 플랜트 박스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식물 재배 화분은 도시의 녹지, 녹지 공간이나 기존 수목이 식재된 화분의 공간을 활용합니다. 식재를 통해 녹지 기능 및 우수를 관리하는 기능을 맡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옥상 녹화입니다. 식생 지붕으로 알려져 있으며 옥상에 강우 유출수를 차집하여 여과, 증발, 저류를 시키고 유출을 저감하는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옥상 녹화를 통해 열섬 현상을 해소시킬 수 있으며 사람들에게 휴게 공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기술은 침투 도랑입니다. 침투 도랑은 돌로 채워진 형태의 도랑입니다.
강우 시에 유출수를 담아 토양으로 침투시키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침투통입니다. 침투통은 자갈이나 돌 등으로 채워져 있으며 건축물의 홈통과 연결되어 있거나 불투수면의 유출수가 유입될 수 있도록 설치됩니다. 여덟 번째 기술은 투수성 포장입니다. 투수성 포장은 강우 유출수와 오염물질 저감을 위해 위한 방법입니다. 다공성 아, 아스팔트, 콘크리트, 투수 블록 등 다공성 지표면으로 강우 유출수를 토양에 침투시키고 오염물질을 저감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기술은 빗물 정원입니다. 빗물 정원은 빗물을 자연스럽게 모이게 만든 정원이며 물가에 잘 자라는 식물을 식재하여 주변 기온, 기온과 토양 표면 온도를 낮춰주는 기능을 합니다. 식물의 경우 우리나라 기후에 맞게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 생육할 수 있고 건조가 강한 식물을 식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으로 엘아이디 기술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테스트 베드 조성과 관련하여 엘아이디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